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이십사 시즌 삼성라이온즈의 외야진은 별일 없으면 구자욱, 김현준, 김성윤일 것입니다. 그리고 다들 작년기 후반기 좌익수로 전향한 구자욱이 좌익수를 보고 중견수로 준수한 수비를 보여주었던 김현준이 중견수를, 작년 시즌 깜짝 활약을 했던 김성윤이 우익수를 맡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최근 기사를 보면 중견수 김성윤, 우익수 김현준을 쓰겠다 얘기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의문이 드는데 그 부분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는 것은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유는 김현준의 타격 포텐과 bulk up입니다. 코너 외야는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이십 이상은 기록을 해줘야 하는 포지션입니다. 김성윤이 작년 엄청 좋은 활약을 했지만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구 점 칠로 코너 외야로는 아쉬운 성적입니다. 보통 성인 남성이 근력이 완성되는 나이는 이십오 세입니다. 이종범이 아들 이정후에게 근력은 연차 지나면 느니까 걱정 마라 얘기했던 이유가 있죠. 구십구 년생 백육십삼 센티미터 근육질 체형의 김성윤의 장타 포텐은 그다지 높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타구 속도가 좋다 얘기해도 타구각이 낮기 때문에 김성윤의 장타 포텐을 그다지 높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현준 선수는 공이 년생으로 아직 만 이십일 세로 김성윤 선수보다 네 살 어린 선수입니다. 고교 시절 보면 훨씬 앳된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 신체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열려있다고 봅니다. 게다가 프로필상으로 백칠십팔 센티미터이지만 팔다리가 긴 체형이라 장타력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고 무엇보다 스윙 자체가 장타혁명을 일으켰던 로테이셔널 스윙입니다. 김현준 선수는 타격이 좋을 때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사십까지 기록했던 선수입니다. 생산력이 생각보다 꽤 좋아요. 김현준 선수의 타격 성장을 기대하자면 우익에서 편하게 bulk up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김성윤 선수의 수비입니다. 김성윤 선수의 수비 평가가 높지 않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삼 팬으로 김성윤에게 공이 가면 불안했던 적이 많기는 합니다. 다만 김성윤 선수는 고교 시절과 퓨처스 등 대부분 중견수를 봤던 선수입니다. 오히려 고교 시절 김현준 선수는 코너 외야로 나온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김성윤 선수는 중견수 자원으로 계속 많이 나왔습니다. 올 시즌만 코너 외야로 나왔죠. 발이 빠르지만 타구 판단 부분에 의문점이 있는 김성윤 선수 특징으로 보면 코너 외야보다는 중견수 포지션에서 수비를 더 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야에서 외야로 수비 전향을 했던 선수들이 처음 적응하는 포지션이 중견수입니다. 공이 많이 가서 핵심이고 어렵다 생각하지만 의외로 난이도는 코너 외야가 더 힘듭니다. 놀랍게도 김성윤 선수의 기록된 실책은 전부 코너 외야에서만 나왔습니다. 프로통산 총 백팔십 게임 나와서 우익수로 네 번, 좌익수로 한 번 기록했습니다. 물론 스몰 샘플이라서 중견수에서는 실책 안 한다 보는 것은 금물인 것 같기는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향후를 위한 여러 방향의 성장입니다. 어린 선수들 굳이 포지션 하나 정해서 고정적으로 키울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이재현 선수가 최정처럼 될 수도 있어서 삼 루수로 클 수 있다고도 봅니다. 이 루수 후보로는 김영웅이 어울린다고도 생각을 해요. 김성윤 선수가 중견수, 우익수 다 잘 보면 삼성 입장에서도 좋은 거고, 김현준 선수가 우익수, 중견수 다 잘 봐도 삼성라이온즈 입장에서 좋습니다. 김현준 선수 군대 문제도 있어서 돌아오는 박승규 생각하면 우익으로 가는 것도 좋죠. 근데 박진만 감독이 자기 목숨도 중요한데 그렇게 먼 미래를 봤을지는 의문이네요. 사실 앞에서 얘기했던 것은 그래도 변화에 대해 긍정적으로 얘기를 한 것입니다. 물론 선수 성장을 열어놓고 봐야 하고 김현준이 우익 가서 타격 포텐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작년 경험치 먹여서 성장시킨 어린 중견수 우익으로 보내고 아직 프로에서 더 증명해야 하는 선수를 다음 시즌 바로 포지션 바꾸어 버리고 이닝 끝나고 교대할 때 거리가 멀다고 포지션 위치 바꾸고 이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왜 굳이 포지션을 바꿔야 하는 것인지 정말 물어보고 싶습니다. 삼성라이온즈 이번 스토브리그 기간 정말 많이 전력 보강을 했습니다. 근데 일 루수 잘 보는 용병타자 삼 루수 본다 그러고 왜 이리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지, 이러다가 마무리 투수는 원태인이고 김재윤은 선발 투수다 이럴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